아, 근데 우리 지금 다음 파 시청자분들은 채팅을 안 하시는 거야? 아니면은 뭐 잠수야? 왜 아무도 말을 안 해? 다음 팟은? 마초 돼지 짱짱맨. 네, 대단하네요. 그죠? 저런 의지를 또 시작할까요? 자, 트위치 보는 시청자 여러분과 유튜브 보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안녕하십니까? 자, 시청자분들 방송, 방송 보시면서 아프리카 우측 하단에 추천하기 즐겨찾기, 다음 팟 우측 상단에 추천하기 즐겨찾기 잊지 마시고요. 마초방송 공식 스폰서 전국 최대 현금 사은품 에스케이, 케이티, 엘지 인터넷 개통의 본좌. 자, 현금 짱짱 많이 드리는 개통넷이죠. 네이버에 개통넷 검색하시고 추천인 MC마초 쓰셔서 가입하시면 전국 최대 현금 사은품 받으면서 인터넷 교체도 받고 돈도 벌고 thank you so much. 자, 전장으로 가겠습니다. 까탈레나 사십오 세트 경기를 달려보도록 하죠. 테테전인데 이게 여러분들 의미심장한 테테전입니다. 에이에스엘 시즌 쓰리 결승전 대진표예요. 미소 테란과 스피어 테란 에이에스엘 시즌 쓰리 결승전이었거든요. 이게 여러분 결승전 리메이크 재방송 들어갑니다. 전장으로 가시죠. 마초방송 까탈레나로. 네, 안녕하십니까, 엠씨 마초입니다. 자, 대한민국 스타크래프트 투 넘버원, 넘, 넘버원 개인 방송 진행자 MC마초 아시죠 여러분? 네, 마초방송은 아프리카 다음화 트위치에서 매일 밤 여덟 시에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결방일 때 잊지 마시고 유튜브 다시 보기 채널 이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추천하기 즐겨, 즐, 즐겨찾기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전장으로. 자, 일단 보겠습니다. 경기 시작했고요. 자, 그러면서 음, 마초 지금 시청자 얼마나 있냐? 뭐 꽤 있습니다. 꽤 있어요. 나름. 자, 일단 보겠습니다. 경기 시작했고요. 까탈레나, 자, 아홉 시 쪽에 위치한 빨간 색깔 테란입니다. 얼라이브 스피어 테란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한 시 쪽에 파랑 색깔 테란이죠. 일 킬 가져가고 있는 장악토스 미소 테란. 자, 이 미소 테란과 스피어 테란 양쪽이 에이에스엘의 결승전에서 만났었던 선수인데, 자, 별풍샤님이 마초님 방송 몇, 몇 년 차세요? 내 방송이 몇 년 차더라? 지금 한 팔 년 차 됐나? 그러니까 제대로 방송을 시작한 거는 한 오 년 정도 됐고요. 그냥 처음부터 아프리카 그냥 취미로 한 번씩 켜보고 방송 가끔씩 켜보고 하는 건, 그러니까 제일 처음 방송을 킨 건 고등학교 삼 학년 때니까, 네, 그러니까 꽤 오래됐죠.
자, 일단 이 본진 쪽에 양쪽 다 지금 네, 병영이 추가가 되고 있고요. 자, 선가스입니다. 미소테란은. 자, 미소테란은 선가스, 스피어테란은 선병영. 자, 고삼 때는 어떤 방송 하셨나요? 그 지티에이랑요. 지티에이랑 그리고 했던 게 그 스타크래프트 원 했었습니다.